대부분의 사람들은 아침에 눈을 뜨자마자 세상의 일부가 된다. 자신이 아닌 외부의 흐름에 자신을 맡긴다. 뉴스, 알람, 메시지, 불안, 해야 할 일, 걱정, 그 모든 것이 하루의 첫 순간부터 그들의 정신을 점령한다. 하지만 단 한 가지 질문이 인생의 흐름을 바꾼다. 만약 당신이 하루를 시작하는 첫 10분을 완전히 다르게 사용한다면 그 10분은 단순한 시간이 아니다. 그 10분은 당신의 기준이 되고 태도가 되고 정체성이 된다. 그리고 정체성은 결국 당신의 인생을 설계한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 10분을 아무렇지 않게 흘려보낸다. 눈을 뜨자마자 불평함이 일어나고 습관처럼 SNS를 열고 의식 없이 몸을 움직인다. 그러고 나서 말한다. 왜 이렇게 피곤하지? 왜 이렇게 동기부여가 안 되지? 왜 나는 매번 제자리일까? 하지만 당신은 알아야 한다. 당신의 에너지는 처음부터 결정된다. 당신의 하루는 그 시작부터 이미 방향을 잡는다. 그리고 그 시작이 바로 아침 10분이다. 진짜 성공한 사람들은 아침을 다르게 쓴다. 그들은 하루의 첫 순간을 자신의 목적과 연결하는 시간으로 만든다. 세상보다 먼저 자신에게 말을 건다. 자신의 비전을 떠올리고 자신의 에너지를 끌어올리고 자신이 되고 싶은 존재로 이미 행동한다. 그들은 외부의 소음보다 먼저 내면의 소리에 집중한다. 그들은 반응하지 않고 설계한다. 그들은 기다리지 않고 창조한다. 그들은 눈을 뜨자마자 삶을 시작하지 않는다. 삶의 방향을 먼저 명확히 한 뒤 시작한다. 그리고 이 작은 차이가 인생의 모든 차이를 만든다. 당신이 매일 아침 반복하는 생각, 당신이 몸에 새기는 리듬, 당신이 쓰는 언어는 그날 하루의 질서를 만든다. 아침은 거울이다. 당신의 내면, 당신의 훈련, 당신의 기준이 고스란히 드러나는 시간, 당신이 어떻게 일어나는지를 보면 당신이 어떤 삶을 살게 될지 예측할 수 있다. 당신이 아침에 아, 피곤하다라고 말하면 당신의 몸과 마음은 그것을 현실로 받아들인다. 반면 나는 오늘 날카롭고 집중되어 있다고 말하면 당신의 행동은 그 말에 따라 조정된다. 당신의 언어가 당신의 행동을 이끌고 당신의 행동이 당신의 정체성을 이끌며 당신의 정체성이 당신의 운명을 재설계한다. 그러므로 눈을 뜬 순간 당신은 선택해야 한다. 반응할 것인가, 주도할 것인가. 하루의 첫 10분, 그것은 단순한 준비가 아니다. 그것은 선언이고 방향이고 당신이 세상에 보여줄 모습의 설계도다. 그러니 외부의 알림을 끄고 내면의 메시지를 먼저 켜라. 그리고 자신에게 묻지 말고 선언하라. 나는 오늘 움직인다. 나는 집중된 하루를 만든다. 나는 내가 되고 싶은 존재다. 이 말이 반복될수록 당신의 뇌는 그것을 믿고 당신의 행동은 그것을 따라간다. 당신의 뇌는 습관을 따른다. 그리고 아침은 그 습관을 새기는 시간이다. 당신이 매일 아침 어떤 생각을 하고 어떤 행동을 하며 어떤 감정을 선택하는지가 그날 하루 전체를 지배하고 그 하루들이 쌓여 당신의 정체성을 만든다. 사람들은 말한다. 나는 원래 아침에 약해. 하지만 진실은 당신이 아침을 약하게 설계해왔기 때문에 약한 것이다. 아침이 문제가 아니라 의식이 없었던 당신의 루틴이 문제다. 지금부터 그 루틴을 다시 써야 한다. 의식적으로, 의도적으로, 단호하게. 눈을 뜬 순간 고요함을 지켜라. 세상에 소음이 들어오기 전에 당신 자신과 마주하는 고요한 시간을 먼저 가져야 한다. 숨을 깊이 들이쉬고 천천히 내쉬며 마음속의 흐름을 느껴라. 그 고요함 속에서 당신의 목표를 떠올려라. 그것은 단순한 할 일이 아니다. 그것은 당신이 되고 싶은 사람, 당신이 이 세상에 남기고 싶은 흔적이다. 그 다음, 당신의 몸을 깨워라. 움직임은 의식의 물꼬를 튼다. 간단한 스트레칭, 팔굽혀펴기 몇 개 가볍게 걷기라도 좋다. 당신이 몸을 움직이는 순간 당신의 뇌는 경고 없이 깨어난다. 지금부터 우리는 집중할 준비가 되었다. 그리고 바로 이어지는 선언의 시간. 말하라. 주저하지 말고 머뭇거리지 말고 크게 외쳐라. 나는 준비되었다. 나는 내 하루를 지휘할 자격이 있다. 나는 지금 이 순간을 통제할 수 있다. 이것은 단지 긍정적인 말이 아니다. 이것은 뇌에 보내는 지시이자 방향 설정이다. 뇌는 당신이 반복하는 언어에 따라 사고를 설계한다. 생각은 언어를 따라가고 언어는 행동을 이끈다. 이제 한 가지 더. 당신은 오늘 하루 무엇에 집중할 것인가? 목표가 분산된 사람은 하루 종일 바쁘지만 아무것도 이룬 게 없다. 반면 단 하나의 타겟을 정확히 조준한 사람은 그날 하루를 승리로 끝낸다. 당신의 하루를 움직일 단 하나의 목적을 써라. 메모장에 적어라. 오늘 내가 반드시 이뤄야 할 단 하나는 이것이다. 그 목표가 당신의 나침반이 될 것이다. 그 목표가 당신을 산만함에서 건져낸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감사를 꺼내라. 사람은 결핍에 집중하면 언제나 부족함만 보인다. 그러나 충만함에 집중하면 기회가 보인다. 감사는 약한 감정이 아니다. 감사는 가장 강력한 심리적 무기다. 지금 가진 것을 인식하는 순간 당신의 뇌는 위축이 아닌 확장으로 반응한다. 나는 이미 가진 것이 있다. 나는 지금 이 순간에도 충분히 준비되어 있다. 이 인식이 당신의 에너지를 지탱한다. 이 모든 것은 단 10분 안에 가능하다. 고요, 호흡, 선언, 움직임, 목표 설정, 감사, 복잡하지 않다. 그러나 이 루틴을 매일 반복하는 사람은 절대 같은 사람이 될 수 없다. 아침은 가장 순수한 상태의 당신과 마주하는 시간이다. 이 시간을 지키는 사람은 자신을 지키는 사람이다. 그리고 자신을 지키는 사람만이 세상을 이길 수 있다. 이제 질문하라. 나는 누구인가가 아니라 나는 누구로 살기로 결정했는가? 당신은 더 이상 과거의 패턴에 묶인 존재가 아니다. 당신은 매일 아침 새로운 정체성을 선택할 수 있는 사람이다. 그리고 당신의 선택은 행동으로 증명된다. 선택하지 않은 사람은 흐름에 휩쓸리고 선택한 사람은 흐름을 만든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하루하루를 견딘다. 하지만 당신은 하루를 지휘할 수 있다. 당신은 버텨야 할 삶이 아니라 창조할 삶을 살아야 한다. 그러기 위해 당신에게 필요한 건 거대한 변화가 아니다. 극적인 계획이나 드라마틱한 인생 역전이 아니다. 매일 아침 단 10분을 제대로 사용하는 것. 그것이면 충분하다. 그 10분이 반복되면 한 달 뒤 당신은 스스로를 다르게 느낄 것이다. 세 달 뒤에는 사람들의 반응이 달라질 것이다. 6개월 뒤에는 삶의 흐름이 완전히 뒤바뀔 것이다. 그 출발점은 항상 같다. 하루의 첫 10분. 눈을 뜨는 순간 어떤 생각을 하느냐? 그 생각에 어떤 행동을 덧붙이느냐? 그 행동이 어떤 정체성을 반복시키느냐? 그리고 그 정체성이 당신의 인생을 어디로 데려가느냐? 당신은 지금 그 흐름의 첫 꼬리를 잡고 있는 것이다. 이제 선택하라. 무의식 속에서 살아갈 것인가? 아니면 의식의 중심에서 인생을 재설계할 것인가? 세상은 매일 아침 당신을 시험할 것이다. 긴급한 메시지, 소셜미디어, 피곤함, 미루고 싶은 유혹. 하지만 당신은 그 모든 것보다 강하다. 당신은 선택할 수 있다. 어떤 삶을 살 것인지, 어떤 태도를 취할 것인지. 그 선택은 누구도 빼앗을 수 없다. 그리고 그 선택은 지금 여기서부터 시작된다. 하루를 마무리하며 당신은 스스로에게 물을 것이다. 나는 오늘 내 기준대로 살았는가? 나는 오늘 아침에 내렸던 선언을 행동으로 지켰는가? 그 질문에 yes라고 대답할 수 있다면 당신은 이미 성공의 길 위에 있다. 아직 결과가 보이지 않더라도 당신의 루틴은 당신을 끌어올리고 있다. 누구도 당신을 대신해서 아침을 살아줄 수 없다. 누구도 당신을 대신해 정체성을 구축해 줄 수 없다. 이것은 당신의 몫이다. 그리고 그것이야말로 진정한 자유다. 이제 다시 선언하라. 나는 더 이상 반응하지 않는다. 나는 의도적으로 산다. 나는 내 생각을 지휘한다. 나는 내 행동을 설계한다. 나는 내가 되기로 한 존재로 매일 아침 다시 태어난다. 당신의 운명은 거창한 기회가 아니라 작은 반복의 선택에서 결정된다. 눈을 떴다면 행동하라. 침묵하라. 움직여라. 선언하라. 감사하라. 그리고 다시 적어라. 당신의 이름으로 된 인생의 청사진을. 그 모든 것은 아침 10분 안에 가능하다. 그 10분이 당신의 하루를 재설계하고 당신의 기준을 다시 세우고 당신의 삶을 완전히 바꾼다. 그러니 기억하라. 아침 10분이 당신의 미래를 재설계한다. 그리고 내일 아침 다시 처음처럼 선택하라. 나의 인생은 지금 이 10분 안에서 다시 시작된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